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약사입니다. 너무 또 오랜만이죠? 죄송해요. 요새 약국이 너무 바빠가지고 행복해요. 어쨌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차라리 아침 일찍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요새 바쁜 게 코로나 재택치료 때문에 진짜 많은 분들이 약국에 다녀가시거든요. 근데 그중에 아니 우리 가족 다 걸렸는데 나만 안 걸렸어요. 이럴 수 있어요, 약사님? 하고 궁금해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요. 네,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이유는 바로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이 코시국에 꼭 필요한 주제, 면역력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면역력 높이려면 뭘 먹을 수 있을까? 빠짐없이 다 정리했으니까 오늘만큼은 끝까지 꼭 봐주세요. 면역력 챙기기에 좋은 성분. 먼저 첫 번째, 면역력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셔야 하는 성분은 아연이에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해서 꼭 필요한 성분이고, 아연은 우리 몸속의 다른 대사에도 관여하면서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도 필수인 성분이에요. 또 아연은 우리 몸의 거의 모든 호르몬 대사에 관여를 하는데요. 우리 몸의 각종 작용들은 거의 모두가 이 호르몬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거든요. 기뻐하고 슬퍼하고 화나고 잠을 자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까지 이 호르몬 분비에 의해서 조절이 되죠. 인체는 그야말로 이 호르몬 덩어리라고도 볼 수 있어서 우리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고 조절되지 않는다면 몸이 쉽게 막 고장이 나버려요. 그래서 이 호르몬 조절에 많이 관여하는 아연이 몸속에 충분히 존재하고 작용을 했을 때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외부 스트레스에도 적절히 대항하면서 우리 몸을 지킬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감기에 잘 안 걸리고 싶을 때 많은 분들이 비타민C를 섭취하면 좋다 다들 알고 계세요. 실제로 외국 의사 선생님들을 보면 감기에 걸린 환자에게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된 귤, 오렌지, 레몬 이런 과일을 많이 섭취해줄 것을 권장한다고 해요. 비타민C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이기도 하면서 결핍 시에 여러 부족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핍을 예방하는 차원에서라도 꼭 드셔주시면 좋은 성분입니다. 다음 세 번째, 비타민 D인데요. 비타민 D는 면역력에도 좋지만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도 좋고 뼈의 형성, 유지에도 필요하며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여성분들은 남성에 비해서 특히 칼슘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칼슘 흡수를 위해서도 면역력을 위해서도 비타민 D 꼭 섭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또 체내에서 림프구를 활성화하고 증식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고 각종 면역 조절 작용에 관여하는 정말 중요한 성분이 돼요. 다음 비타민 D를 고르실 때는 꼭 비타민 디 쓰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걸 골라주시면 좋아요. 디 쓰리 형태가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형태의 비타민 D라서 그만큼 몸에 들어오면 바로 체내 활성이 높고 흡수가 잘 되는 게 특징이죠. 다음은 네 번째, 면역력과 장 건강을 다 챙길 수 있는 유산균이 되겠습니다. 우리 장에는 체내 면역세포의 무려 육십, 칠십 퍼센트가 존재한다고 해요. 그만큼 몸 전체의 면역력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책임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다음 다섯 번째, 여러분도 요새 많이 알고 계시는 프로폴리스예요. 식약처 일 일 섭취 권장량은 플라보노이드 십칠 밀리그램으로 꾸준히 섭취해주시면 정말 좋은 성분입니다. 면역력과 함께 항산화 기능을 담당하기 때문에 면역력과 노화 방지를 모두 원하시는 분들, 평소에 체력이 쉽게 떨어지고 일상에 활력이 부족하신 분들, 환절기에 급격한 기온 변화에 민감하신 분들, 자주 감기나 이런 거 걸리시는 분들, 프로폴리스를 포함해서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성분을 같이 섭취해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면역력이 아니더라도 꼭 챙겨야 하는 성분 오메가쓰리인데요. 오메가쓰리는 일단 노화 방지, 혈행 개선 이걸로 많이 알려져 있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면역력에도 진짜 큰 도움을 줘요. 오메가쓰리가 하는 역할로 혈관 내에 불포화 지방산으로 들어오면서 각종 염증을 감소시키고 백혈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면역체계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면역력 챙기기에 너무너무 좋은 성분 일곱 번째예요. 이것도 면역력이 아니더라도 삼십 대가 넘었다 하면 꼭 챙겨야 되는 성분 마그네슘인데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가장 빠르게 소모되는 미네랄 중 하나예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호르몬 중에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되거든요. 흥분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아드레날린 때문에 마그네슘이 막 몸 밖으로 배출이 된다고 해요. 때문에 평소에 괜찮다가도 컨디션이 안 좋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막 눈떨림 오시는 분들, 근육통 오시는 분들, 이분들은 마그네슘이 막 나도 모르게 배출이 되기 때문에 그게 원인이 돼서 그러실 수 있어요. 마그네슘은 원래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자주 골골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마그네슘 꼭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면역력은 근데 좋았다가도 나빠질 수 있고 나빴다가도 좋아질 수 있어요. 면역 기능 약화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요새 현대인들이 많이 접하는 각종 스트레스, 인스턴트 식품, 포화 지방산이 함유된 식품, 튀긴 음식이나 동물성 지방 여기에 많이 들어있어요. 또 음주, 흡연, 각종 환경오염물질, 이 모든 게 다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에 노출이 안 될 수가 없는 현대인이죠. 그래서 더더욱 면역력을 우리는 챙겨야 합니다. 사람들이, 특히 부모님들이 아프면 잘 먹어야 돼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 면역력을 높인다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몸에 좋은 음식들을 먼저 생각하게 돼요. 무언가를 먹어서 면역력을 높인다는 거죠. 물론 마늘, 굴, 시금치, 생강 이런 거를 먹어서 면역력을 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음식보단 면역력과 더 직접적인 상관관계를 보이는 거는 각종 스트레스와 안 좋은 생활 습관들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단연 으뜸은 스트레스예요. 심리적 스트레스도 문제지만 육체적 스트레스, 그러니까 갑자기 과로를 하거나 몸에 무리가 되는 생활이 연달아서 이어졌을 때 이런 급격한 신체 변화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는 긴장이 유발되고 호르몬 균형이 깨질 수도 있고 면역 반응이 억제되면서 질병에 취약한 상태가 되어버리거든요. 우리가 하루 이틀만 밤을 새도 급격히 몸이 안 좋아지고 아파버리고 이럴 때 바이러스에라도 노출이 되면 그냥 바로 감기에 걸려버리죠. 그 이유가 다 이런 것 때문입니다. 오늘은 코시국에 맞는 면역력 얘기를 해보았어요. 다들 면역력 쑥쑥 올리셔서 코로나, 오미크론 모두 안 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걸리시더라도 빨리 훌훌 털고 일어나시길 정말 간절히 바랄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